나는 삼 년 전 오로라를 봤었다. 그 오로라는 내 인생을 바꿔놓았었다. 여행을 마무리하려는 이 시점에 다시 한번 오로라를 꼭 보고 싶었다. 그래서 캠핑카를 빌려서 스웨덴, 핀란드를 road trip 하기로 했다. 오로라를 다시 보러, 산타를 만나러. 이 영상은 그 여정 첫째 날이다.
스웨덴, 핀란드를 road trip하러 떠난다. 히히히. 캠핑카가 있는 곳까지 가려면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기차비 정말 후덜덜입니다. 두 시간 가는데 팔백팔십사, 십만 원이 넘죠.
One, two, one, two, three. I've been feeling so small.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 But tonight I'm letting it go.
이게 지금 전기차여서 이 앞이 비어져 있습니다. <laughs> 아니, 문도 이렇게 열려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Så mobilen, så er det ikke noe problem.
말도 안 돼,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와. <laughs> 아. 짜자잔, 십육 일 동안 저와 함께할 캠핑카입니다.
Den er en heftig varme.
아. 와. 자, 십육 일 동안 함께할 캠핑카 내부입니다. 이렇게 앉는 자리가 있고요. 밥 먹거나 그럴 때 필요한 곳이고, 이렇게 운전하는 곳이 있고, 위에 침대가 있고, 짜자잔 돌아서면 또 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수납 공간도 좋아요. 내 집인데 집? 우와, 괜찮다. 아, this is a dream.
All right. Yeah, this is perfect. Halv tre dag.
아, 내가 뭔가 잘못을 한 것 같다. 이거 하나 먹겠다고 이 비닐 플라스틱을 쓰는 것도 좀 그렇고 고기 별로 맛도 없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곳은 전기차를 충전하는 곳입니다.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아, 너무 좋다. 어떡해. 진짜 너무 좋다. 이렇게 창문이 완전 열려가지고 이렇게 밖을 바라볼 수 있다. 어떡해, 너무 좋다. <laughs> 여기는 모빌홈이 이렇게 모여져 있는 곳이에요. 엄청 큰 공간입니다. 넓은 공간. 바로 옆에 스키힐이 있어요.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 나름 마늘도 넣고 다시마도 넣고 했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누들입니다. 이거 한국에도 꼭 팔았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늦었으니 여기에서 쉬기로 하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달리기로 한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꼭 봐요.